자, 일 분 동영상 오늘의 단, 하이라이트.
하이라이트.
다인, 단호박? 호박찜?
단호박.
아니,
해물 단호박즙.
해물 단호박찜.
<laughs> 해물 단호박찜.
해물 단호박찜.
자, 이거 하신 오늘, 우리 저기 달무리님. 진짜 이게 특이한 요리인데, 이 레시피가 유행해서 내가 한번 긁어왔는데, 자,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설명 좀 해봐요.
조금 조금 더 넣어도 돼요.
어,
지금 어떻게, 속을 어- 뭘로 채우는 거예요, 지금?
일단, 속은요,
응,
홍합살, 새우, 오징어, 바지락살을 하고, 파프리카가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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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응,
들어갔고요. 거기에 이제 카레를 개서, 아니, 먼저 기름을 두르고 마늘을 볶은 다음에 파프리카를 볶고, 그 다음에 갖은 해산물을 볶은 다음에 거기에 이제 카레 개은 거를 넣어서 바글바글 졸여서
응, 응, 응. 카레를, 카레가를 왜 넣어요, 근데?
이제 해산물에 이제 냄새를 잡아주는 거죠.
아, 냄새를?
그렇죠.
좀 많이 넣어, 많이 넣어. 그리고 위에 치즈를 넣네요, 치즈를.
예, 이게 퓨전인 거죠. 그러니까 이제
이게 누가 창조한 요리인가, 아니면 원래 이게 있는 요리인가? 예?
있겠죠. 누가 만들었겠죠. 원래는 이제 음식점에서 파는 걸 보고 누군가가 이제
그러니까, 예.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요리인데, 그 이 요리의 키포인트가, 잠깐만.
그 포인트는 호박을 찢어지지 않게 하는 거. <laughs> 정답입니다.
이 요리의 키포인트가 뭐예요?
이게 원래 식사를 여기 다섯 시 반에 하신다면서요.
근데 시간이 좀, 저, 저,
어쩔 수 없죠.
그럼 지금도 먹고 이건 나중에
저, 어쩌죠? 안 돼, 안 돼.
안 돼, 같이 해야 돼, 같이 해야 돼.
이, 같이 해요. 다 했어요.
뭐 답이 됐어요, 근데?
밥을 너무 기다리시는데.
이거, 이거 빨리, 빨리 하자고.
어?
그래서 이렇게 만든 게 이거군요.
네.
아, 예. 이 추천할 만한 요리예요?
네, 이게.
빨리 하세요? 아니, 빨리 하니까 그만 찍읍시다.